어, 너무 무서운데요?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호빵 아니에요? <laughs> 저 때 눈이 안 떠진 상황이었을 거예요. 어디서 했냐? 너무 잘 됐다. 추천해줄 수 있냐? 어느 원장님한테 했냐? 만약에 다시 돌아가서 다시 하라고 하면. 안녕하세요 여러분, 큐티비에서 촬영했던 지예입니다. 눈 윤곽, 얼굴 지흡, 리프팅, 이마 거상까지 했습니다. 그 얼굴이 기억이 안 나요. <laughs>
제가 기억을 시켜드릴게요. <laughs>
어, 너무 무서운데요? 너무 무서워요. <gasps> 어, 너무 혐오스러운데요?
그러니까 지금
그날이 수술하고 바로 다음 날일 거예요.
힘들었대.
와, 네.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얼굴 보니까. 대중교통이 좀 불편한 상황이었어서 대리를 타고 갔는데 대리기사님이 얼굴이 왜 그러냐 이래서 제가 눈을 너무 못 뜨겠으니 저 때 눈이 안 떠진 상황이었을 거예요.
그쵸. 아.
어, 너무 소세지인데요?
<laughs> 땡기를, 땡기를 했을 때.
<laughs> 호빵 아니에요? <laughs> 네, 기억나요. 저 때 말을 잘 못했을 거예요. 입 안이 너무 부어가지고 입술이 거의 얼굴 반을 차지하거든요, 지금.
어. 아, 아, 진짜 그러다.
네. <laughs> 한참 마스크를 쓰고 산책을 열심히 했던 걸로 기억하고 있어요.
아, 저
<laughs>
기억나요, 이때?
그 애호박 같은데요?
<laughs> 아, 본인이 별명을 만들어주고 계시네요.
<laughs> 제가 <laughs> 얼굴이 너무 많이 부어가지고 어, 저 때도 똑같았던 것 같아요.
그래요? 이때도 밥을 못 먹었어요?
네, 좀. 저 때는 그래도 죽은 이런 거는 먹을 수 있었는데 입 벌리는 게 확실히 힘들어서 뭘 씹기가 좀 불편했을 거예요.
아, 이게
네, 산책 엄청 열심히 다녔어요. 삼십 분을 한 세 번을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.
그냥 걸었어요.
어, 좀 확실히 효과가 있는 게 이 붓기가 조금 많이 내려가는 느낌? 입술이 조금 작아지고 있을 거예요, 그때부터.
오, 진짜 입술 작아졌어요.
네, 이제 그 후부터 조금씩 작아지더라고요, 다시. 말하는 게 수월해지고 저 때부터 아마 밥을 좀 먹었었을 거예요. 아, 근데 삼 주 차에 확실히 많이 빠진 게 보이네요.
어.
저 때는 그래도 회사를 마스크를 안 쓰고 다녔어요.
아, 그래요? 이, 이때부터는?
네, 그래서 좀 라인이 잡히고 좀 붓기가 많이 빠져서 멍이 확실히 많이 빠졌어요. 아, 근데 저 때는 사실 어, 붓기가 좀 빠지긴 했는데 많이 빠졌다고는 생각을 안 했었거든요.
아, 그래요?
어, 이렇게 맨날 맨날 보니까 주차로 이렇게 나눠서 보니까 확실히 빠진 게 잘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니까요.
네.
여기가 어, 아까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.
헉, 맞아요. 턱 라인이 너무 예쁘게 나와서 애호박을 벗어났네요. 네, 얼굴 대공사했어요. 어디서 했냐? 너무 잘 됐다. 추천해줄 수 있냐? 어느 원장님한테 했냐까지 물어보더라고요. 비절개 눈매 교정이랑 앞트임하고 이마 거상했어요.
제가 눈 라인이 너무 짝짝이고 라인이 너무 안 예쁘게 돼서 다시 하고 싶은 생각을 했고요. 그전에는 졸린 눈처럼 좀 감겨 있었는데 이제 라인이 좀 또렷해져가지고 하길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 점점 붓기가 빠지면서 눈 예쁘다고 어디서 했냐고 되게 칭찬을 많이 해줘가지고 좀 뿌듯했어요. 사각턱 수술이랑 V절골이랑 교근 축소 했습니다. 사각턱 진짜 심했고요. <laughs> 머리로 턱을 가리고 다녔었어요. 그래서 머리 묶는 일을 되게 싫어했는데 이런 느낌으로 있어요. 요새는 또 머리 잘 묶고 다녀가지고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전에는 누가 봐도 사각턱이었고 제가 또 이중턱도 심했어가지고 여기가 너무 보이는 거예요. 옆모습을 봐도 또 그렇고 스트레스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. 턱에 햄버거 있는 것 같다라는 말을 듣고 너무 충격을 먹어서 그 후로 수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전후 차이 너무 확실하죠. 제가 이중턱 심해서 맨날 턱 라인이 없다. 턱이 V가 아니고 네모였어서 너무 속상했었는데 지금은 V라인이 돼가지고 너무 좋아해요. 수술 다시 하라고 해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너무 만족하고 있는 부위 중에 하나여서 거의 다 해주셨을 거예요, 아마. 제가 턱에 있는 살 다 빼달라고 했거든요. 보이는 대로 족족 다 빼달라고 부탁드렸는데 살이 안 보이고 V라인이어서 너무 추천하고 싶어요. 미니 리프팅이라고 이 턱살이 너무 많았어가지고 안 처지게 해주시려고 리프팅 해주셨어요. 제가 사실 많이 느꼈던 부분이 윤곽이랑 얼굴 지흡이어서 큰 효과라기보다는 얼굴 라인을 잡아주고 조금 당겨주는 느낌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사실 좀 많이 무서웠던 수술이기도 했고 <laughs> 네, 꼭 하고 싶은 수술이기도 했는데 제가 수술하고 나서는 후회하진 않고요.
맞아, 우리, 우리 대장정이었잖아.
만약에 다시 돌아가서 다시 하라고 하면 다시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까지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. 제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뷰 앱 다운로드 후 신지예를 검색해주세요. 현재 쀼티비에서 피부 모델 모집 중이니 많은 지원 바랍니다. 제 수술 전 영상은 이쪽, 또 다른 영상은 이쪽으로 클릭해주세요. 안녕.